러브플루트는 기적의 분식점, 썸썸 편의점으로 유명한 테일즈샵의 신작으로 지난 이 일 스팀에 출시됐습니다. 테일즈샵은 매번 다른 소재로 비주얼 노벨을 선보여 왔는데요. 이번에는 귀신과 버스킹 공연을 하며 사랑을 싹 틔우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버스킹과 귀신과 연애라니 생소한 조합이네요. 어떻게 이러한 주제를 다루게 됐는지 테일즈샵 한준 대표님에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의 차이가 있을까요?
모바일 버전의 변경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을 이식해올 땐 단순 이식이었고 다른 걸 추가한 적은 없습니다. 다른 플랫폼으로 경험을 하게 해준다는 것에 의의를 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모바일과 스팀판의 추가적인 변경사항은 없을 예정입니다. 콘솔 같은 경우에는 퍼블리싱 회사가 가진 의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단순 이식 작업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추가 요소를 기획하여 넣은 적은 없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할 때 이름을 입력하지 않으면 한솔이란 이름으로 고정되는데 주인공의 이름은 한솔인가요?
원안을 작성하신 아키님께서 사용하신 주인공의 이름과 밴드 이름이 한솔과 단델리온이었습니다. 다만 주인공 이름을 유저들이 직접 입력할 수 있게 하면 좀 더 몰입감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제작했습니다.
예은이는 퓨전 한복을 입고 있는데 언제쯤 죽은 귀신인가요?
요즘도 관에 들어가기 전에 입는 옷이 하얀 소복이잖아요? 굳이 하얀 소복을 입히지 않을 수는 있는데 어린 나이에 요절을 했다던가 하면 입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죽었을 때 소복을 입었다는 느낌으로 씨지를 그리시는 포기님께 아이디어를 전달드렸는데 포기님이 단순한 소복만으로는 캐릭터성이 아쉽다며 좀 더 꾸미신 것이 현재 예은이의 의상입니다.
예은이가 연주하는 악기가 플루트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째서 다른 악기가 아닌 플루트였나요?
예은이라는 캐릭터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악기를 고르고 싶었습니다. 우선 그녀는 귀신이라는 점에서 살아있는 사람에게 기묘함과 오싹함을 불러일으키죠. 한편 플루트는 거리 공연에서 보기 힘든 악기 중 하나입니다. 버스킹에 플루트가 등장한다면 그 음색과 더불어 기묘하고도 신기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러한 점이 귀신이라는 존재의 분위기와도 유사해서 잘 맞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또한 플루트는 맞으면 혹이 날 정도로 단단한 악기임에도 불구하고 연주 때에는 무엇보다 청아하고도 감성적인 음색을 만듭니다. 아무렇지 않게 장난을 치지만 속에 여린 과거가 깃든 예은의 외강내유한 면과도 맞아떨어진다고 여겼죠. 더하여 음색이나 연주법, 악기의 이미지 등 여러 방면에서 인물과 적절하게 어우러진다고 판단하여 플루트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플루트를 배웠기도 해서 이야기 속 고증도 쉬운 쪽에 속했고요.
게임 자체가 버스킹이나 플루트, 음악에 관한 이야기인데 한준 대표님께서 좋아하시는 음악은 어떤 장르인가요?
글쎄요, 따로 음악 자체를 즐겨 듣는 쪽은 아니라서요. 특별히 싫어하는 음악은 없고 듣기 좋아하는 음악을 듣습니다. 제 음악적 성향과는 상관없이 저는 음악에 대해서는 딱히 개입을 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저희 음악 스태프들이 좋은 음악을 뽑아냄에 있어서 각 파트별로 재량껏 본인들의 역량을 뽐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러브플루트는 피브이나 데모 플레이 공개 없이 곧바로 출시되었는데요. 이유가 있나요?
데모 플레이는 이제부터 찍어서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 피브이는 이번에 안 만드는 대신에 특별히 보컬 곡을 두 곡을 넣었거든요. 피브이가 게임을 홍보하는 것에 큰 효과가 없다고 보기도 해서 그쪽으로 역량을 더 집중하기도 했고, 피브이에 돈을 쓰는 것보다는 보컬 곡을 넣어서 게임 내의 질을 조금 더 높여보자라는 개념으로 이번에 접근해 봤었습니다. 그런데 해보니 피브이를 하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연우의 개그, 소위 말해 아재 개그는 어디서 영감을 얻으셨나요?
개인적으로 아재 개그를 좋아하지만 사실 구사하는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극과 극으로 나뉘는 유머 중 하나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차원적인 미소녀가 아재 개그를 중얼거린다면 호불호보다는 귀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개성이 되지 않을까 기대했고, 결과적으로 빚어낸 캐릭터가 연우였습니다. 물론 아직 불호를 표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솔이 아재 개그를 남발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요? 중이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 에서 말장난을 입에 달고 사는 치유리 쿠민에게서도 다소 영감을 받았습니다.
예은이가 죽었을 때의 이야기나 선생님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앞으로 디엘씨나 추가적인 콘텐츠 업데이트 예정이 있으신가요?
저희 내부적으로는 이 이야기가 모두 끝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가 디엘씨는 없을 것 같습니다.
버스킹이라는 소재와 플루트의 조합은 굉장히 의외의 조합 같은데 이 둘을 합친 소재를 떠올리게 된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거리 공연이라는 소재를 접목하면서 인물들의 악기를 어떤 것으로 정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한편 음악물을 기획하면서 실제 공연하는 경험이 생생하게 전달되기를 바랐습니다. 이를 비주얼 노벨의 형식으로 담아낸다면 보컬이 들어간 가창곡보다는 연주곡이 더 수월하리라 판단했으며 감성적인 스토리에도 어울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전형적인 밴드 악기가 아닌 클래식 느낌의 피아노와 플루트를 선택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버스킹과 플루트라는 의외의 조합이 나오게 된 것이죠. 다만 버스킹의 특성상 음악의 분위기가 너무 클래식하게 기울지 않도록 밴드적인 요소와도 밸런스를 맞추었습니다.
예은이가 대학가의 버스킹 귀신이라면 다른 사람도 있을 텐데 어째서 주인공의 피아노를 찾아오게 된 건가요?
극중 내용에서 보면 팬이었다고 하잖아요. 한솔이 버스킹을 하다가 실패했다던 시점에서 사람들은 외면했지만 귀신은 선생님과 같은 재능에 편린을 느낀 거고, 한솔과 함께라면 선생님과 합주할 수 있는 미련이 있기 때문에 주인공을 쫓아오게 된 거죠. 예은이는 선생님과 같은 재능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피아노를 버릴 때 버리면 안 된다고 찾아온 겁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러브플루트에는 여러 가지 사랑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유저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사랑의 메시지는 무엇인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메시지 같은 거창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항상 게임을 만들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너무 감성적으로 메마른 일들밖에 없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본다고 해도 감성적으로 채워주는 게 없잖아요. 요즘 영화관도 잘 못 가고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을 감성적으로 촉촉하고 충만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차기작을 제작하고 계신지에 대해 궁금합니다. 힌트라도 알 수 있을까요?
다음 게임은 지나가던 게 신작이 될 가능성이 높고 신작에 대한 모티브는 무인세계에 대한 리메이크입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으나 모티브는 무인세계에서 가져오되 다른 작품이 되었어요. 현아는 나오지만 그 현아가 아닙니다. 모티브는 가져왔지만 현재는 아예 다른 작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시 하시는 분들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현재까지 나왔던 게임들보다 게임성과 어드벤처성을 강화한 작품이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러브플루트를 플레이한 유저들 혹은 플레이를 앞둔 유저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 게임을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만족스럽게 플레이해주셨을지 궁금합니다. 이번 게임에 저희가 사용자 반응성에 신경을 많이 써서 유아이나 효과 작업을 많이 적용을 했는데 전작에 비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이야기 측면에서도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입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기존의 테일즈샵 게임과 같이 감정이 충만해지는 이야기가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하십시오.
과연 테일즈샵은 귀신과 버스킹이라는 생소한 주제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일단 스팀 유저 평점은 십구 일 기준 매우 긍정적입니다. 스토리 게임을 즐기신다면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